야구하러 가고 있는데 예, 저의 이제 27년 인생 처음으로 이제 야구를 해보네요.
원래 동네에서 야구를 애들이 하는데 동네에서조차 야구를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맞죠? 동네에서 뛰어봤던 게 이제 축구 조금 뛰어본 거 빼고는 없죠.
야구나 농구는 못 배워본 거 아닙니까?
맞죠? 아, 애초에 장비가 없었으면 하지도 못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근데 애들은 어렸을 때 야구를 많이 하거든요.
야구를 많이 해요?
하죠.
아 그래요? 아, 뭔가 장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글러브나 배트나 그런 거?
다 있죠.
아 다 있어요?
대부분. 네. 왜요, 왜요?
아유, 아유 그런 거 한 번도 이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캐치볼도 안 해봤어가지고 해봐야 농구 조금 했었어요.
농구요?
네.
아까 농구 안 해봤다며.
그 드리블 안 하고 막 그냥 그 슛만 넣는 거 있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끼남배 야구 대결 저희 학원 학생들 모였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야지 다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저 아이돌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팀을 뽑을 건데 끼남 팀 대 이제 PD 팀으로 해가지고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
해봐요? 네. 아 이거.
자, 누가 아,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자, 끼남이 먼저 뽑아 네 명 중에서.
근데 제일 경력이 높은 사람이면 주현이가 그나마 그 있지 않나요?
어. 준현이가 이렇게 뽑을게. 어.
빨리 치는 게 좋은데.
끼남이 1pick.
MP?
과연 좀 적응 기간이었습니까?
아유. 정기간 함정이에요?
근데 왜 탐정인데?
네.
아,
아이고.
저분 저 좌타자인데.
저, 어.
근데 밸런스는 밸- 밸런스는 괜찮은데요?
끼남 왜, 왜 웃어? 끼남 왜 웃어?
그래서, 아, 아, 그냥.
밸런 밸런스는 괜찮은데 근데?
아니, 밸런스 괜찮.
우리가 말하는 거 계속 따라해.
아이고 까비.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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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끼남 왜 그래 또? 아 끼남 또 우울해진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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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 따라야죠.
따라해도 돼, 따라해도 돼. 끼남 따라해. 따라해도 돼.
좀 더 반박자 빨리 쳐야 돼요.
빨리 쳐야 돼?
그렇지.
맞으면 넘어갈 것 같아.
맞으면.
야,
감 잡기, 감 잡기.
던져 홈런.
한번 맞으면.
아, 그냥 드립을 아 이런 것만 하면 안 돼.
아, 아, 제대로.
너는 좀 더 막 욕하던가 비난하거나 아니면 칭찬하거나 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나를 자꾸 따라하잖아.
진짜 칭찬하거나. 맞죠?
따라하지 말고 어 내가 못 쓸까봐 얘기하는 거야.
또 여기서 또 여기서 안타?
이거 어
힘, 힘 주려고 하지 마. 그냥 맞추려고 하자.
가볍게 치면 되는데.
어.
끼남의 조언.
그냥
정우 같은 애들은 살짝 맞아도
끼남의 쓸모없는 조언. 어?
오!
같은 타율 영할때끼리 타율 영할때끼리 좋은.
아, 치지 말고.
아니, 끼남의 쓸데없는 조언. 효과가 있을지.
아 근데 좀 효과 있었어. 방금 파울 쳤잖아.
어 효과 있어 효과 있었어 효과 있었어.
어.
설마 여기서 안타? 어, 아이고.
야 끼남 조언해줘.
빨리 조언, 빨리 조언.
어.
천천히 이기는 거야, 천천히.
못 맞추니까 천천히 멈추려고 하는 거야.
야, 야, 끼남 유튜브에 올려주는 그 댓글러들처럼 조언해줘, 끼남.
천천히 흐름에 맡겨.
흐름에 맡기래.
아, 넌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뭐, 뭘 흐름에 맡기는?
몰라 나도.
할 수 있어.
그래 맞게 아웃되는데.
오! 오!
오!
됐다.
오! 끼남!
야,
야 일로
오!
안타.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이거. 와.
안타야?
네, 안돼, 안돼. 끼, 끼남의
야, 정우야.
뭐야?
야, 조언장에
어, 끼남의 조언.
아니 끼남 아니
조언해줘.
우와, 조언, 와.
끼남 좀 뭐야?
아니, 끼남의 조언 뭐야?
끼남의 조언 주는데? 과연 끼남의 조언. 끼남 조언해줘.
아, 좀만 위로 올려봐, 배트를. 방금 위로 지나갔거든, 공이.
투수가 공격적인 피칭으로 가네요.
감독, 감독.
아마 맞을 거야.
끼남 감독.
과연 끼남의 조언 통할 것인가?
어, 좀만 위로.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아, 파울 파울 한 번 더 한 번 더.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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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적극적인 자세가 좋죠.
야, 끼남 거의 야 명장 명장 끼남.
좋아, 욕심, 욕심 조금만 버려.
아 진짜
아,
명장 맞나요?
어 야신 야신 끼남.
멀리만 안 가면 돼.
야신 맞나요? 오! 요!
오!
뭐야?
야 끼남이 조언만 하면 그냥 무조건 안타야.
어, 열점 들어왔는데요 이거?
야
와.
잠깐만, 아니, 아니.
열점 들어왔어요 이거.
들어오겠다 이거.
와. 야 끼남이랑
아, 아니 못 들어오네. 못 들어, 못 들어왔어.
야야야 2 3 2 3 2 3이야 지금. 2 3이야.
쌤 보여줘요 쌤.
야 뭐야 야 야 비라 야
쌤 치시면 2점 들어와요. 쌤
2루 남.
아니 뭐야
끼남의 조언?
나 이거 제일 잘하고 있어, 이제.
야 나 1구 안 사는데 1구에 치지 마.
거기 거기 계시면 위험할 텐데.
그런 거 같은데?
예, 위- 위험해요.
아, 마- 왠지 맞을 것 같아.
예, 위험해요.
아, 어.
올! 올!
안 돼.
아, 2점 들어왔다. 아.
야 2점 들어왔다 이거 2점 들어왔다.
드디어 드디어 점수가 나는구나.
이거 2점 들어왔다.
야 이게 승부사야.
어.
와.
어 여기서 그냥
생각한 것보다 빠르게. 쌤이 생각한 것보다 빠르게.
어, 끼남에게 지금 어, 학생이 지금 조언을 해줬습니다.
아 보이네. 과연 가르침 받은 끼남.
끼남. 오! 야 조언이 중요하네.
오, 네, nice, nice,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nice.
나이스!
좋았다.
지금 맞아? 끼남 맞아?
네.
지금 끼남 맞아?
맞아요.
어 이게 파울이야 이게?
쌤 타, 타이밍이 맞았어요. 타이밍이 맞았어요.
네, 좀 더 자세를 가다듬을 필요가 있네요.
네.
볼 수 있냐 내 것도.
키남 야 끼남 근데 야 키남 팔 조심해야 돼. 팔 부러질 수도 있어 끼남 조심.
그냥 힘 빼고 그냥 앞으로만 공 보내면 돼요.
너랑 똑같다 우리랑.
오!
야 그렇지.
뭐야?
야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오이 오이.
야 끼남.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또 에이스 왔다 또.
Nice, nice, nice.
두 개, 두 개, 하나, 하나, 하나.
오!
오.
야 이거 잘 쳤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홈런이다.
됐다, 됐다. 야, 넘어, 넘어갔어.
아니, 아니야.
어.
야 홈런이다 홈런.
전이다.
함장을 함장을 함장을
아, 역전이야, 역전. 역전. 야, 여기서, 야, 여기서 포옹해야지. 여기서 포옹해.
안 나왔어.
야, 안 나왔어. 야, 여기서.
아 좋아.
야, 야, 여기, 야, 여기서는 안 나와.
했어 했어 했어. 바로
여기서, 어, 여기 이거 안 나오잖아, 당연히.
안 나와요.
어.
좋아.
오.
정우 감정이 좀 크다.
희한했어요.
어.
조금만 드리기 조금만
아 이러면 제대로 맞춰도
아니 쌤 알려주면 안 된다 했어.
안 돼요.
아 맞아? 맞아
아니
안 돼요.
아닌 거 아니었어?
상대 상대팀이야 상대팀.
안 돼요. 안 돼요.
알려주면 안 되죠.
안 돼요.
끼남의 조언은 항상 상대 팀에게만 해줍니다.
승윤이한테 해줘야지.
2구 던집니다.
아 많이 많이 오.
오 빠졌다 빠졌다.
아 진짜네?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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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아.
사면타석 안타, 사면타석 안타.
사인을 확인한 투수 투구합니다.
오, 오 넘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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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왔어.
오이.
진짜 넘어왔어 이거.
쳤습니다.
넘어왔어.
배트를 떴습니다.
오이! 오!
넘나? 넘나?
와!
네, 공이 중앙으로 몰렸어요.
끝내버립니다.
아, 저 타자 저걸
아,
아 파워가
놓칠 리가 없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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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초구로 끝내버립니다.
아 거포.
어.
야 이거 경기 모르는데요 이거.
야, 3대 3이야.
와!
가봐라.
좋아, 좋아.
야 둘 다 들었다.
야, 정우야, 잘했다.
와 씨.
어유, 잘했다.
와.
정우야, 잘했어.
아.
역전당했어요 역전.
역전당했네.
야, 좋아, 잘했어, 잘했어, 정우.
아까.
타구를 만들어냈어요. 2사 1, 3루
아 잼, 쌤, 쌤인데?
하나 못 들어간다.
네, 홈런 홈런.
아, 중앙에 몰리는 시투를 놓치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장타를 때릴 수 있는 타자거든요.
좋겠어요 쌤.
까지 갈 수 있겠다.
아 제발.
여기서 홈런 치면 나까지.
아웃.
제발.
초구 던집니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아웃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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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어 이번에 이번에 아웃이다 아웃이다. 아이 또, 또 빠진다고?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아이 하나.
필요할 때 해결을 해주는
야 왜 우리 하나를 골라서 그래?
야, 야, 어.
아니 쌤 하나 하나 비하면 안 되죠.
야 하나를 하나.
아니 하나 비하면 수비가 수비가 실제 하나처럼 못한다고.
한 방에 이 선수 타석에 올라옵니다.
지금
옛날 짬밥은 뭐 어디 안 가네.
역전 당해가지고 지금.
급하다 급해.
아 급해질 필요 없어.
초구 던졌습니다.
오!
힘차게 돌린 타구 배트를 던졌습니다.
던졌다.
아,
들어갑니다.
야!
네, 공이 중앙으로 몰렸어요.